책 읽어주는 남자의 김요한입니다. 네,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책은 제가 지금 갖고 있는 천구백육십일이라는 책인데요. 오일육 군사정부 그 시대의 역사를 어느 한 운동가분께서 네, 직접 그 옥살이를 하시면서 일기를 쓰셨던 그런 약간 수필 같은 그런 장르, 장르는 소설이지만 그 내용은 논픽션인 고 하태환 운동가님께서 직접 쓰셨던 책인데요. 그 운동을 하게 되면서 이제 본인이 이제 학생들을 가르쳤던 그런 직업을 내려놓고 운동에만 전념을 하신 거죠. 말을 되게 청산유수처럼 잘하셔가지고 본래 달변가이셨는데 결국 병마와 그 이제 칠 년간의 옥고 후유증으로 그 안타깝게 언어 기능 자체가 완전히 소실되면서 그렇게 그냥 불우한 그 말년을 보내시다가 결국 천구백팔십팔 년에 네, 생을 마감하셨습니다. 이 책을 보면 되게 좀 다른 책들과 다르게 이렇게 보면 이런 데 바코드가 있어요. 요즘 저희가 스마트폰을 되게 많이 쓰잖아요. 글을 쓴 작가님께서 센스 있으시게 또 이런 그때 그 시대의 자료를 바코드를 통해서 잘 이해하고 더 쉽게 다가가고 더 독자분들에게 도-, 보여드리기 위해 이렇게 여러 가지 보면 뭐 영상도 있고 음악도 있고 하여튼 장마다 이렇게 다 바코드가 있어요. 이 내용은 오십 년 전의 내용인데 지금의 현대의 약간 온고지신의 느낌으로 약간 현대의 그런, 그런 기술이랑 접목시켜서 이 책을 내신 게 좀 되게 저한테 되게 좀 기발한 발상이지 않았나 조심스럽게 생각합니다.